목사님, 목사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또한 나의 사랑하는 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목사님, 우리 드디어, 어, 예, 우리 인터뷰 시간이 됐는데요. 아, 진, 최흥재, 그, 아, 그, 최승규 장로님?
예. 네.
네, 글을 읽으니까 세계선교 침례교회가, 네, 너무 한눈에 이게 그려집니다. <laughs> 그래서 목사님이 너무 뵙고 싶었고, 일단은 목사님, 목사님 소개와 교회 소개를 잠깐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 저희 교회는 캘리포니아 산호세에 위치해 있고요.
네.
어, 이름은 교회 full name 이름은 실리콘밸리 세계선교 침례교회입니다. 네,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개척되었고요. 이제 삼십팔 년 된 교회고, 어, 주일에는 아, 매주 동시대에, 동시간대에 영아부, 어, 어린이부, 청소년부, 그리고 청장년부, 어, 또 영어부, 이렇게 이제, 어, 다섯 예배당에서 주일 예배를 동시에 드리는 중형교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네. 네. 네.
이제 현재 담임 목회, 목사를 맡은 제가 이제 이천구 년부터 현재까지 이제 십일 년째 담임 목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교회 비전문은 이제 세계, 세상을 복음으로 변화시키고 예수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참 좋은 교회.
와. 음?
그래서 교회를 생각하면 참 좋은 교회, 요것만 좀 떠오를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네, 목사님. 참 좋은 교회예요. <laughs> 네, 그 세상을 복음으로 변화시키고 예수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참 좋은 교회.
예. <laughs>
네, 지금 이제 아까 최승규 장로님도 얘기하셨지만, 아니, 그런 참 좋은 교회가 아무래도 말씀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어떻게 교회 전체적으로 이렇게 성경 통독을 하게 되셨는지 너무 궁금해요, 목사님. 그 정도 중형교회면 사실 다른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을 텐데요. 어떻게 된 건가요?
예, 어, 저희 교회가 지금 구십 일 비전 통독을 하고 있지만, 어, 전 교회적으로 했던 건 약 이 년 전에 성경 통독 마라톤이라고 하는 걸 했습니다.
네.
마라톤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거는 세 명 이상이 이제 전도서에 보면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정말 모두가 성경 통독을 해야 일독으로 완주하는, 그래서 제일 마지막까지 성경 읽는 사람을 격려해가지고 꼴이 나는 그런 <laughs> 마라톤을 했는데, 예, 그때가 이제 전 교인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참여해서 좀 더 전교인적인 그런 참여가 있었고요.
아. 네. 네네. 네. 음.
지금 비전 통독은 이제 그때와 같은, 어, 성도들이 참여하는 지금 과정 중에 있고요.
네.
지금 시작하 나가는 그런, 에, 단계이긴 한데 서로 격려하면서 성경 통독을 해나간다는 것 때문에, 어, 이것이 참 매력이 있고, 어, 더 효과적인 그런 성경 읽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 저희 교회가 비전 예, 성경 통독을 이제 시작하게 된 동기는, 예, 저희 지역에서 이 말씀, 에, 읽는 말통 사역을 하시는 이제 안영석 집사님 또 안경원 권사님 부부께서 이제 지난 이월에 비전 통독 저자이신 우리 조상현 목사님을 이제 초청하셔가지고 몇몇 교회를 돌면서 이제 말통 축제라고 하는 것을 하셨는데, 그때 이제 조상현 목사님을 저희 교회에 우선권을 주셔가지고 고맙게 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그, 그 나흘간 세미나를 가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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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바로 전이었으니까 너무 감사했던 거고, 또 교인들이 그때 이제 구십 일 성경 통독에 대한 큰 도전을 받았고 동기부여가 그때 됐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준비 과정을 좀 거쳐서 예, 주보와 또 주일 예배 광고 등을 통해서 이제 통독반을 모아 또 오리엔테이션을 거친 후에 이제 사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성경 통독을 시작하게 된 것이죠.
와. 네. 음. 아, 목사님 정말 대단하세요. 코로나 나인틴 그 바로 이전에 이런 세미나를 하신 거예요. 그죠?
네, 은혜죠.
그리고 <laughs> 진짜 아니 근데 그 큰 그 중형 교회가 어떤 방식으로 하면 모두가 다 참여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네. 네, 어, 일단 세미나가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됐었고, 많은 분들이 이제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어, 저희들이 신청자를 여러 방법을 통해서, 에, 예배 시간이라든지 또는 주보를 통해서도 이제 공고를 했고 신청자들이 모집이 됐는데, 이제 저희 교회 소그룹을 이제 동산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그런 이제 소그룹 식구들이 모두 이제 함께 하겠다고 하는 그룹들이 좀 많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그룹들이 좀 모여졌고, 그렇게 이제 소그룹 전체가 한, 한꺼번에 같이 하지 못하시는 개개인 분들만 이제 비슷한 연령으로 그룹을 만들어 드렸어요.
네. 네네. 네. 아. 네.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어, 원래는 이제, 어, 직접적으로 다 모아서 오리엔테이션을 하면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때는 이미 이제 코로나 나인틴 여파로 에, 오리엔테이션도 이제 그룹 카톡으로 하였고, 그래서 이제 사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성경 통독을 구십 일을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다섯 그룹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네. 네. 아. 음. 네.
아, 그 그룹은 이제 오늘로 칠십팔 일째 이제 통독을 해나가고 있고, 또 그분들은 이제 성경 이독제 이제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어. <laughs> 네네.
예, 그리고 두 번째 그룹은 이제 두 그룹이 또 탄생해서 오늘로 이제 육십팔 일째 통독을 하고 있고, 또 다른 그룹은 오늘로 이십팔 일째 통독을 진행하고 있고, 또 다른 그룹들은 이제 시작을 하려고 좀 모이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퍼져가고 있는 거죠.
네. 음. 와, 목사님의 그 어떤 뭐라 그럴까요? 다 같이 막 교회 같으면은 다 같이 시작하자 이럴 텐데 성도들의 상황에 맞게 시작하고 두 번째 그룹, 세 번째 그룹 이렇게 하시는 게 너무, 예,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하여간 그리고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사실 오프라인으로 만날 수 없는데 이 성경 통독이 큰 역할을 하게 됐다고요. 그렇게 시작하고 나서의 그 교회 분위기? 어, 지금 모일 수 없는 상황에서 이 교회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아, 코로나 바이러스 아, 전 세계 확진되는 뭐 팬데믹을 우리가 예상한 건 아닌데 결과적으로 준비한 것이 돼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음. 네.
하나는 이제 저희 교회 중보기도 사역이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구십 일 비전 통독 사역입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성경 통독이 이제 온라인 제자 훈련 그런 여러 과정 중에 하나고요. 근데 그것이 지금, 어, 그 줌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고 있는데, 어, 성경 구십 일 통독이 그래도 가장 잘 되고 있는 <laughs> 그런 이제 성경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됐고요.
네. 네네.
많은 분들이 이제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졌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더 잘 된다는 그런 공통적인 그런 간증들을 많이 해주고 있고요.
네.
어, 이런, 아, 일들이 있으니까, 이런 영적인 양식들이 있으니까, 어, 성도들이 그 분위기나 교회 분위기는 여전히 좋습니다.
네. 음. 음.
어, 뭐 그러나 현재도 온라인 예배 계속 드리고 있고, 또 성경 통독과 같은 여러 온라인 사역에 뭐 전혀 참여하지 않는 소수의 성도들은 그래도 여전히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담임 목사인 저는 이제 제 마음을 애타게 하긴 하는데요. <laughs> 하지만 이제 대부분의 성도들이 이제 온라인 사역과 또 예배에 동참해 주심으로 그 예배 현장을, 현장 예배를 좀 빨리 하자고 하는 그런 분위기는 저희 교회는 별로 없습니다.
네. 음.
그래서 가장 그래도 안전할 때 서두를 필요가 없고 안전할 때 현장 예배를 시작해야 하겠다는 생각을 이제 저희 교회가 하고 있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고요.
네. 음. 네. 아. 네.
또 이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해서 만나면은 지금 제약이 있지만, 제가 우리 부사역자들이나 교역자들이나 또 재직들과 성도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이 코로나 나인틴 이전과 같이 현재 상황에서도 우리가 활발하게 지금 우리 교회 사명을 감당하고 사역하자는 부분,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 기회가 오히려 좋은 우리, 우리 자신의 그동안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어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동안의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좀 돌아보고 또 교회 본질을 깊이 생각해서 아, 이것이 더 참된 교회였고 또 성도는 이것이 참된 성도였고 이것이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실한 사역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으로 삼자고, 예, 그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사실 현재 우리가, 우리는 예, 주 안에서 진짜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가난하든 부하든 모이든 모이지 못하든 우리는 주 안에서 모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저희 교회는 온라인으로 새벽 영상 묵상이 있고요.
음. 네. 네.
또 금요 온라인 기도회가 있고 화요 아침의 양식이 있고 또 주일의 말씀을 주중에 수요 예배가 없기 때문에 이제 묵상하는 말씀의 산책도 있고 또 심지어 모든 회의, 교역자 회의라든지 재직회라든지 그 외 모든 회의도 다 이제 줌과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서 그동안의 모든 사역을 사실 지금도 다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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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 뭐 목사님 그, 온라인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려도 더 많이 바쁘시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아, 목사님, 저기 제가 아까 뭐 장로님 글도 받았고 다른 성도님들도 간증이 굉장히 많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꼭 물어보진 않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성도님들 지금 반응을 조금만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목사님은 그렇게 열심히 온라인으로 열심히 하고 계시긴 한데 성도님들 반응은 좀 어떤가요? <laughs>
예, 우리, 어, 교, 교회 교인들에게는 이 성경 통독이 어, 교회의 지속적인 말씀 훈련으로 그냥 받아들이고 또 특별한 것으로 인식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또 왜냐하면 이제 교회에서 성경 읽기는 항상 있었던 말씀 훈련이었고요.
네.
또 이천십팔 년에는 성경 일독 마라톤이 있었고 작년에는 이제 성경 일독 훈련 속에 여전히 계속 전교인 암송 훈련이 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올해도 지속적으로 매주 예배 시간에 전교인들이 서로 암송을 점검하는 그런 훈련을 이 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성경을 듣고 읽고 묵상하고 또 암송하고 적용하는 그런 말씀 훈련에는 이제 지속적인 반복 외에는 지름길이 없다고 저는 늘 강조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 성경 구십 일 비전 통독도 이런 영적인 훈련으로 이해하고 있고요.
네.
그러나 구십 일에 정말 성경 일독을 해낸다는 면에서는 두 가지 반응이 있는데 소수의 지레 겁먹고 시작도 안 하는 사람이 있지만 참여하신 분들은 대부분 구십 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일독을 지금 눈앞에 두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는 일 년에 이 독도 삼 독도 그 자신감이 생겼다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이 생겨났어요.
네. 그럴 수 있죠. 아. 네. 음. 아. 네, 그렇군요. 아, 목사님, 저희도 괜히 지금 이제 칠월부터 구십 일 통독 시작할 거거든요.
그 성도님들의 반응을 들으니까 어, 저희도 정말, 예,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목사님 이미 말씀으로 교회를 단단하게 이렇게 하고 오셨기 때문에 이 비전 통독이라는 게 또 성도들에게 이렇게 먹히지 않았나 싶었는데요. 앞으로의 비전이나 기도 제목이 있으면 잠깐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미 저희 교회 이름에는 교회 비전이 들어있는데요.
네.
개척 당시부터 세계 선교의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세계 선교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저희 교회가 시작했는데 그것이 비전이고 또 사명입니다.
음?
근데 이제 워낙 세계 선교라고 하는 그 이름이 너무 거창하다 보니까 좀 에, 다니는 저에게는 좀 부담스러운 면도 있어요.
음. 네.
그러나 뭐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부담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야 될 아, 부분이 된다고 저는 믿고 달려가고 있고요.
네. 네.
일단 저희 교회는 몇 년 안에 이제는 그 지리적으로 남아있는 그 세상의 미전도 종족은 이제 사라질 것으로 이렇게 어, 선교의 완수를 눈앞에 두면서 지금까지 어, 미전도 종족을 입양해서 선교하는 일에 중점적으로 달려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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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는 이제 그 지역에 남아있는 미전도 종족을 입양하고 선교하는 일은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서 이제 조심스럽게 미전도 선교가 지역의 개념을 넘어서 그분들이 이제 점점 도시에 스며들기 때문에 이제 더, 좀 더 힘들고 어려운 마지막 과제가 이제 남아있지 않는가 생각하면서 이 도시 선교의 중요성을 이제 앞으로의 저희 교회 선교의 중점 사역으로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복음이 지나간 이제 그 다음 세대가 이제 미전도 종족이 되는 에, 가능성이 있는 굉장히 위험한 곳이 되는데, 사실은 우리 미국과 한국이 이제 차세대들이 어, 부모님 세대는 열심히 예수 믿었는데 우리 자녀들이 미전도 종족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저희 교회는 선교와 함께 또 하나의 큰 비전은 차세대에 저희 모든 교회 역량을 좀 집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아. 네. 아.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교회 집중 사역은 선교와 차세대, 이것을 잘 감당하는 것이 교회 비전이고 또한 기도 제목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목사님 귀한 나눔 감사하고요. 차세대가 미전도 종족이 될 수 있다라는 그 말에 소름이 이렇게 조-, 돋았습니다. 저희 세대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이 바로 그게 아닐까. 사세, 차세대를 말씀과 기도로 잘 세우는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도전을 받게 됩니다.
네.
목사님 감사하고요. 네.
네.
마지막이에요. 벌써 이제, 이제 시간이 다 됐는데 세계총 선교 침례교회 그 성도님들이 아, 이, 아마 이 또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아, 한 말씀, 예, 성도들에 <laughs> 집중해서 한 말씀 좀 남겨주세요, 목사님. 저희도 같이 듣겠습니다.
네, 아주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우리 성도들을 친히 얼굴을 못 본 지가 오래돼서, 네, 그래서 우리 성도들한테 두 가지 좀, 어, 할 말, 말이 있는데, 먼저는 정말 보고 싶다라는 이 말을 좀 마음을 전하고 싶어요.
네. <laughs> 어, 네. 네. 아, 네.
우리 성도들이, 어, 보고 싶은 것은 이제 가끔 이제 전화나 이렇게 만나면 저는 영상으로 예배, 경건회, 기도회 등들이 있으니까 제 얼굴을 봤다고 하는데, 저는 우리 성도들의 얼굴을 못 본 지가 너무 오래됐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지속적으로 또 만남을 가지려고 하고, 저희 교회 모든 그, 소그룹인 동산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차례로 돌아가면서 줌으로 함께 만나서 또 형편도 살피고 기도 제목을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직접 대면해서 본지 또 손을 맞잡아 본 지가 이제 사 개월째가 되다 보니까 정말 보고 싶다는 그 말을 좀 전하고 싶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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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당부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이제 저는 좀 장기적으로 보면서요, 우리 성도님들이 인내하면서 정말 각자의 환경에서 참된 예배자로 또 살아있는 교회로 그렇게 살아냈으면 좋겠다고 그 말을 전하고 싶어요.
예. 음. 네. 음.
우리 초대교회 지하, 지하교회들을 보면 또 초, 초대교회에서는 로마의 카타콤이나 터키의 데린쿠유 같은 그 지하교회에서도 수십 년, 수백 년을 이어오면서 교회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우리들도 그런 선조들의 믿음을 본받아서 어, 교회에 우리가 모일 수 있든지 또는 모이지 못하는 환경이든지 우리가 어디 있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교회로 온 성도들이 살아내자고 하는 그 격려의 말을 좀 꼭 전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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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아, 성도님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실 텐데, 어, 저도 목사님 보고 싶어요. 다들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손에 손 잡고 우리 허그하면서 또 그런 날이 또 정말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목사님의 말씀 따라 지금 이 시간은 우리의 신앙을 정말, 예, 도전하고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목사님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목사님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저희 나의 사랑하는 책 많이 사랑해 주세요. <laughs> 그리고요.
네, 네, 구독 눌렀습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요.
<laughs>
그 성도님들의 그 간증들, 귀한 간증들 저희에게 보내주셔서 같이 소개해 주셔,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앞으로 그렇게 더 교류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목사님 너무 감사하고 제가 또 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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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성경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방송, 나의 사랑하는 책 염경희입니다. 음, 제임스 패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데 성경을 읽는 사람은 극소수다. 예, 성경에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보화처럼 가득 담겨 있습니다. 성경 읽기는 바로 그 보화를 캐내는 작업이고요. 저희 나의 사랑하는 책은요, 여러분과 함께 성경을 펴고 또 함께 성경을 읽으면서 그 보화를 캐내기를 원합니다. 예, 저희 방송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방송이 되는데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매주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